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네, 오늘은 2024년 1월 29일입니다. 간만에 좀 썸네일을 좀 어그로를 좀 끌어봤는데요. 네, 코오롱티슈진 장기 투자자분들하고는 해당 사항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예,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영상 코오롱생명과 코오롱티슈진 장기 투자자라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라는 영상을 1월 27일 날 올렸는데, 이 영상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제가 세 번을 돌려봤습니다. 만들고 나서 올리기 전까지도 두 번을 돌려봤는데, 인보사 장기 투자자님들 헤이홀더 어플 설치를 제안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게 왜 저의 10년간의 인보사 투자를 다 부정받아야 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헤이홀더 설치하자는 제안이 조직적으로 저를 공격하게 할 만한 것인지 생각하던 중에 오늘 이제 그 밤에 사무실 나오는데 이런 댓글을 봤어요. 헤이홀더 어플 깔았더니 휴대폰이 잠겼고 포맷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건 뭔가요? 그 많은 사진과 연락처 어떻게 해야죠? 바이러스라고도 하는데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건가요? 너무 속상해서 하루 종일 울다가 생각나서 여기에 올려봅니다. 이 댓글을 보고 와, 정말 사람들 무섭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 한두 번 당하는 것도 아니에요. 뭐 그러려니 하지만 요런 건 또 오랜만에 당해보는 거라, 아마 이제 주가 오르면 너 때문에 더 못 올랐다 이럴 거고, 아마 이제 주가 옆으로 횡보하면 너 때문에 못 올라간다 이럴 거고, 아마 이제 주가 내리면 너 때문에 떨어진다 이럴 겁니다. 위 작성자님은 사정은 안타깝지만 헤이홀더에 문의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플 깔다가 휴대폰이 잠겼다는 얘기는, 저는 제가 스마트폰 사용한 지 꽤 오래됐는데 한 번도 있었던 일이 아닌데 참 신기하네요. 코오롱생명과 코오롱티슈진 장기 투자자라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글을 못 읽는 건지 본인 포지션이 뭔지 모르는 건지 장기 투자자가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건지, 제가 정말 뭔가 시작한다면 보유 주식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묶이기 때문에 주식 매매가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액주주 운동을 제가 제안해서 실제로 이제 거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주식 매매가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단타 스윙 투자자와는 어차피 뭘 같이 할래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 단타 스윙 투자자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뭐 장기 투자자들, 그러니까 단타 스윙으로 들어오셨다가 뭐 제 영상을 보고 장기 투자로 바꾸셨다 하면 모를까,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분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돌아가는 이제 상황을 보아하니까 제가 영향력이 조금은 있나 봐요. 예, 거품 물면서 이래저래 욕하는 거 보면 그것도 특히 유독 이제 코오롱티슈진 네이버 종토방에서 그러는 걸 보면 정말 좀 신기합니다. 예, 유료방하고 구독자 늘어나니 집 밥벌이에 도움되려고 한다. 뭐 낮은 가격에 못 사서 안 달랐다. 회사가 자기 무시하니 힘을 달란다. 선동하지 말라. 여론 모으지 말라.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게 좀 멍멍소리이기는 한데 그게 맞을 수도 있으니 더욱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원래 출신이 종토방 출신이기 때문에 아주 이런 거에 되게 익숙합니다. 제가 그래서 코오롱티슈진 종토방에 이제 이런 글을 올렸어요. 근데 이제 뭐 읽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정지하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댓글이 이제 올라왔어요. 도대체가 왜 이런 댓글이 달리는지 이해가 안 됐는데 그 이유를 제가 운영하는 오픈카톡방에서 찾았습니다. 우리 이제 이름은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비참합니다. 19년도 인보사 사태는 겪지 않았지만 여기에 제가 이분들은 2019년도 인보사 사태를 겪지 않았구나. 그래서 모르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2019년 3월 20일경에 실제로 중국 기술 수출이 직전이었던 것으로 나중에 확인이 됐습니다. 규모는 한 2조 정도 되고요. 제가 알기로는 여의도에 이미 뭐 소문이 파다해서 뭐 자문사 막 이런 데도 되게 많이 들어왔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슷한 시기에 3월에는 이제 주총이 있으니까요. 주총에 참석했던 분들 중에 좀 몇몇은 주총 이후 회사 고위직과의 커피 이제 한 잔 마시면서 이 소식을 또 간접적으로 들으셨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월 말에서 4월 초서 사이에 이제 인보사 사태가 터졌죠. 정확히는 4월 1일, 31일 밤에서 이제 4월 1일 넘어오는 그때 터졌는데, 실제 3월 20일경에 이미 코오롱 티슈진에서는 293 세포인 것을 확인했던 시기입니다. 주식이 본인 책임인 건 맞지만 이 경우는 쇼당이 안 붙습니다. 무조건 회사 잘못이에요. 이미 2017년도 론자 보고서에 293 세포 이미 나왔고 코오롱 티슈진은 내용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안을 회사 내 자체 PCR 검사로 넘겼던 사실이 이미 법정에 증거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파란불에 횡단보도를 걷고 있는데 마약에 취한 놈이 차 운전을 해서 여러분을 박았어요. 이게 우리 책임인가요? 이게 여러분 책임입니까? 인보사 사태는 사고 같은 것입니다.
그분들의 사연이 저를 움직이는 원동력이고 지금까지 버티면서 인보사 커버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2019년 사태 이후에 코오롱생명과 코오롱티슈진에 입성하신 분들은 몰라요. 이게 어느 정도 쇼크였는지. 맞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돈 버는 게 맞아요. 예, 뭐 부정하지 않습니다. 2015년 12월부터 지금까지 인보사 사태가 아이러니하게도 구독자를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지금 한 7,900명 정도 됩니다. 이번에 회사 논란 일으키고 나서 한 100명 정도 늘었습니다. 역시 좀 자극적인 거 해야 돼요. 예. 한 달 한 30일 중에 영상 한 25개 정도 만들어야 간신히 수익 창출 기준인 100달러가 될까 말까 합니다. 유료방 하는 것도 맞습니다. 한 달에 한 12,000원. 이 돈이 뭐 어떤 분들한테는 엄청 큰 돈이죠. 예. 여기서 이제 유튜브가 떼어가는 수수료 제외하면은 한 7,000원에서 8,000원 정도 저한테 남는 것 같아요. 예. 코오롱생명과학으로 깡통 차고, 예, 집에서 보이는 듯 안 보이는 듯, 예, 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저에게 유료방에서 후원해 주시는 이 40여 분은 참으로 고마우신 분들이에요. 왜냐면 와이프가 이것 때문에 그래도 조금 인정해 주거든요. 예, 10여 년간 고생했다, 고맙다, 앞으로도 잘해달라라는 뜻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원래 유료방 분들에게 막 이것저것 많이 해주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실력이 없어가지고 뭐 매매 기법 같은 것도 못 알려드리고, 한 달에 뭐 그분들을 위한 영상 1개에서 5개 정도 이제 만들어 드리는데 좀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인보사 사태로 깡통 차고 간신히 일어서려고 노력 중입니다. 저 또한 인보사 사태로 박살난 사람인데요. 그래서 소신, 패기 없는 것들이 자존심 지키자고 쓰는 단어를 가슴에 새기고 살고 있습니다. 소신과 패기가 이득이 없다면 고집이고 객기일 뿐이겠지만 그래도 그걸 지키고 살려고 합니다. 대체 여러분에게 헤이홀더 설치가 뭐가 문제인지 좀 잘 모르겠어요. 진짜입니다. 이건 진짜입니다. 헤이홀더 설치하면 주가가 떨어집니까? 제가 27일날 영상을 만들었는데 주가 떨어졌나요? 헤이홀더 설치하면 바로 소액주주 운동이 시작됩니까? 아니면 헤이홀더 설치하고 소액주주 운동하면 주가가 하락합니까? 아니면 소액주주 운동하면 주가가 떨어집니까? 대부분의 소액주주 운동이 회사가 내부 통제 문제로 어려워졌을 때 소액주주 운동이 일어나서 주가의 하락을 가속시킨다. 이런 논리가 있는 건 아닙니까? 저는 코오롱티슈진 주주분들이 이렇게까지 난리칠 줄은 몰랐습니다. 아주 상상도 못했어요.
지금 있는 오픈 카톡방이 2021년부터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철저하게 주주톡방이고 오픈 카톡방 검색으로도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비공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코생, 코티, 코롱 한 주만 가지고 있어도 입장시켜 드립니다. 이 카톡방에도 여러 논란이 있어요. 예. 제가 그분들하고 싸우는 것도 아니고 건전한 어떤 뭐라 그럴까 토론 같은 걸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이분들의 글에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어요. 예. 주주들에게 동참을 해달라고 권유하시는 분이 찐한님이고, 그러면 주주 입장에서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도 있는 사안인 만큼 당연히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어 할 수 있는 것이고, 동참의 당위성을 설명하고 설득해야 할 분은 찌남님입니다. 차차 영상으로 설명한다 하셨으니 저도 차차 듣고 판단할 생각입니다. 수위 조절을 알아서 잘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깔았고, 이거는 이제 헤이홀더 깔았다는 얘기고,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 대비하자는 취지는 동의합니다. 제가 여기서 집중하는 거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 대비하자는 취지는 동의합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2019년도에 이미 소액주주로서 연대가 되어 있었다면 인보사 사태에 회사에 강력 대응을 요청했을 거고, 여론과 싸우고 조동찬 고소하고 우리의 모든 인맥을 동원하고 그러지 않았을까요? 인보사의 어떤 뭐 가디언으로서 얼마 전에 있었던 뭐 네이처셀, 예, 거기서 했던 것처럼 지금 생각하면 그때 강력하게 대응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저는 그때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유튜브 만들고 뭐 윤소하 국회의원 보건위원회 이분들한테 이제 이메일 보내고 언론사에 막 기사 요청했던 게 전부였는데 뭐 하나도 안 먹혔죠. 2019년 그 시절에 정말 노력 많이 하셨던 특히 하나짱님한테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네이버 종토방에서 주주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이상한 사람들에게 조롱당하면서도 서로 위로하고 정보 공유하고 투자의 아이디어를 얻고 그렇게 하지만 정작 어떤 중요한 순간엔 주주로서의 권리를 행사할 수 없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카톡방에 260여 명이 모여 있는데 정작 어떤 중요한 순간엔 주주로서 권리를 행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여 있다면 액트나 헤이홀더 같은 소액주주 운동을 도와주는 어플에 모여 있다면 그 모여 있는 것만으로도 회사에 압박이 됩니다. 제대로 경영해라. 우리가 보고 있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식당에서 1만원짜리 국밥을 먹다가 죽은 파리가 나왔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다 먹고 나중에 안 가면 문제가 해결되나요? 나중에 식품위생처에서 알아서 처리해주겠지 하고 자리 그냥 떠나시나요? 아마 열의 아홉은 환불을 요구를 할걸요? 예전에는 그냥 어땠을지 모르지만 지금 시대는 이런 게 안 받아들여지는 시대인 거잖아요. 물건을 샀는데 하자가 있습니다. 그럼 그냥 쓰나요? 환불 또는 반품을 요구하지 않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으로 보장한 권리가 있어요. 그것이 비록 대주주보다 낮아 아무 쓸모없이 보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그 권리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오늘 이제 친구에게 이제 이런 저런 얘기를 제가 했더니 <laughs> 나는 절대로 자살하지 않는다라고 방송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사람 보내서 무슨 일 나면 안 된다고. 네, 저는 절대로 자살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사고사 당하면 코오롱을 <laughs> 의심하기 바랍니다. 헤이홀더 설치하라고 영상 올렸다고 생사를 <laughs> 걱정해야 하다니 정말 웃기는 세상이죠. 오늘 키움증권에 요청한 실질 주주 증명서가 왔습니다. 저는 이것을 들고 2월 5일 날 코오롱생명에 갑니다. 주주명부 등사와 의사의 회의록 열람을 요청했고요. 그리고 양윤철 전무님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권리들이 23가지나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영상 멈추시고 한번 읽어보세요. 비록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고집과 객기일 뿐이라도 저는 이 헤이홀더 설치 운동은 끝까지 할 생각입니다. 코오롱생명과 코오롱티슈진 장기 투자자에게 제안합니다. 핸드폰에 헤이홀더 어플 설치하시기 바래요. 이게 시스템이 많이 불안해가지고 이제 우리 형님들이 많이 좀 고생하시더라고요. 핸드폰 새로 사신 분도 있어요. 이것 때문에. 아, 정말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약간 불안합니다, 시스템이. 그래서 한 번 안 되면 뭐 두세 번 이제 하시면 됩니다. 저도 한 이틀 걸렸어요, 까는데. 예. 소액 주주들의 주식을 모아 주주 권리를 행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어플 헤이홀더입니다. 어떤 분은 뭐 이걸로 제가 돈을 번다 생각하는데 어림없는 얘기입니다. <laughs> 1만 명도 안 되는 유튜버에게 광고 주는 회사는 없어요. <laughs> 네. 다음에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